아, 예. 오아 Gankel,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음, 감사합니다. 오 인사드리겠습니다. 여러분 반갑습니다. 신인 아이돌 제이디오입니다. 반갑습니다. 잘 나와요? 잘 나와요? 아, 아 뭐, 찍어도. 잘나 뭐 음, 그럴 텐데 되게 많은 분들이 댓 주셔서 다시 한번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. 여러분 즐거우세요. 많은 분들 앞에서 공연할 수 있어서 맞아? 너무 즐겁고 그래? 오늘 기분이 맞아? 너무 좋네요 어, 저 말고도 오늘 되게 다양한 아티스트 분들이 많이 계시니까 그러니까. 끝까지 자리에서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재밌게 즐겨주실 거죠? 네. 어, 감사합니다 어, 그러면 이제 최근 곡이죠 어, 에러 405라는 제 노래 불러드리고 보여드리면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제이디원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